여러분 안녕하세요. 특별한 아이의 아름다운 선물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요. 저는 자폐아이를 키우는 엄마이고 심리상담 발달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이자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제가 여러분께 유용한 내용을 전달해 드리려고 하고요. 오늘은 기적을 부르는 토마티스 청지각요법 중에서 토마티스 훈련을 통해서 어떻게 언어 능력을 향상시키고 또 발음을 더 좋아지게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걸 이해하려면 편측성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나눠야 되거든요. 우리가 얼핏 보기에는 우리 몸이 대칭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이렇게 딱 가운데를 가로질러서 보면 양쪽이 똑같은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는 이게 완벽하게 대칭이 되지 않죠. 예를 들면 심장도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고 우리의 두뇌도 두 개의 방구로 되어 있는데 크기도 다르고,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제 오른손잡이, 왼손잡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만 이 세나 삼 세부터 시작돼서 한 열한 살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보통은 한 여섯 살이나 일곱 살이 되면 한쪽 손에 대한 선호도가 분명하게 나타나죠. 뭐 양손을 다 쓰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한 손을 더 편안하게 더 선호하는 그 편측성이 이제 확립이 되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보통 이 편측성을 손에 대해서만, 그래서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왼손잡이 증후군이라는 책을 쓴 스탠리 코렌이라는 사람에 의하면 이제 우리가 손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발과 눈과 귀도 이렇게 오른손, 왼손 이렇게, 어, 편측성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오른손잡이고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오른발잡이, 오른발을 더 선호한다는 거죠. 그리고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오른눈잡이래요. 그리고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오른귀잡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오늘은 우리가 언어에 대한 걸 이야기하니까 주로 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선도귀, 리드하는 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최적의 수준으로 언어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오른쪽 귀가 오케스트라의 지휘 역할을 해야 되고 왼쪽 귀가 지휘를 따르는 연주자 역할을 해야 된다고 해요. 오른쪽 귀가 좀 더 리드하는, 선도하는 그런 귀의 역할을 해주는 게 좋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몸의 오른쪽과 뇌의 왼쪽이 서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오른쪽 귀와 좌뇌가 연결되어 있는데요. 좌뇌는 언어를 처리하는 데 특화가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언어의 주요 구성 요소인 그런 단어는 좌뇌에서 식별하고 분석하고 분류할 수 있는 수많은 소리의 조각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오른쪽 귀가 우세인 경우에는 오른쪽 귀로 먼저 듣기 때문에 바로 좌뇌로 들어가게 되죠. 근데 만약에 왼쪽 귀가 우세라고 하면, 즉 왼쪽 귀잡이라고 하면 소리가 우뇌로 흘러가고 그 다음에 뇌량, 우뇌와 좌뇌를 연결해주는 뇌량을 타고 좌뇌로 이동해서 처리가 돼요. 이렇게 되면 처리 속도가 아무래도 바로 가는 것보다 더 시간이 걸릴 수 있게 되고 소리 정보가 좌뇌에 있는 목적지로 도달하기 위해서 더 멀리 돌아가야 돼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가 대화를 할 때 이 많은 말소리는 주파수가 좀 높은 편이에요. 고주파 음역대를 차지하는 그런 편인데 이 고주파 음역대를 차지하는 소리에 포함된 정보가 더 멀리 돌아가는 도중에 길을 잃을 가능성이 많다고 해요. 예를 들면 P와 B처럼 굉장히 비슷한 소리를 구별할 때 고주파 음역대의 소리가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그 구분이 조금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 귀가 우세성을 가져야지 소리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하는 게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심지어는 왼쪽 귀가 우세인 사람들은 오른쪽 귀가 우세인 사람이랑 대화할 때 상대방한테 자신의 의견을 제대로 전달하기가 어려울 수 있대요. 왜 그러냐면 굉장히 미세한 차이긴 하지만 오른쪽 귀가 우세한 사람이 자신의 의견을 조금 더 빠르게 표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오른쪽 귀가 우세성을 갖도록 도와주는 게 필요한데요. 내가 오른쪽 귀가 우세인지 아닌지 혹은 우리 아이가 오른쪽 귀가 우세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입의 우세성을 보시면 돼요. 입은 하나밖에 없긴 하지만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왼쪽을 더 사용하는지 오른쪽을 더 사용하는지를 보는 거예요. 우리가 말을 할 때 입의 가장자리가 살짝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근데 귀의 어느 쪽이 우세인가에 따라 입의 입꼬리가 한쪽으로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말을 할 때 주의 깊게 관찰을 해보면 사람의 청각 편측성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림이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그림은요, 오른쪽 귀가 우세인 사람이에요. 보면 오른쪽 입술이 약간 더 올라가 있고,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왼쪽 귀가 우세인 사람이에요. 왼쪽 입이 좀 더 올라가 있죠. 근데 우리가 부정적인 감정을 일으키는 정보가 두뇌에 도달하는 시간을 지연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무의식 중에 왼쪽 귀를 사용한대요. 왼쪽 귀가 더 느리잖아요. 스트레스 받는 얘기를 할 때는 왼쪽 입꼬리가 올라갈 가능성이 더 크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귀가 더 우세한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뭔가 사람들이 그냥 좋아하는 거 혹은 아무런 위협을 주지 않는 질문을 해서 사람들이 이완 상태일 때 어느 쪽 입이 더 올라가는지를 관찰하면 돼요. 판단을 공정하게 하는 사람은 오른쪽 귀 우세성일 확률이 높다고 하고요. 굉장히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인 경우에는 왼쪽 귀가 우세일 가능성이 크대요.
그러니까 목소리의 질을 좌우하는 게 뭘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입의 어떤 모양 혹은 뭐 후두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는데 목소리의 질을 좌우하는 건 바로 귀라고 해요. 토마티스 박사가 실험을 했어요. 유명한 가수한테 헤드폰과 연결된 마이크에 대고 노래를 부르게 했어요. 그리고 헤드폰을 통해서 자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했어요. 양쪽 귀에서 동일한 목소리를 듣게 했을 때는 목소리에 아무런 변화가 없었어요. 근데 왼쪽 귀로 들어가는 소리를 차단해서 자신의 목소리를 오른쪽 귀로만 들을 수 있게 했더니 갑자기 가수의 목소리가 굉장히 밝아지고 정확한 음정으로 노래를 불렀어요. 근데 토마티스 박사가 이번에는 오른쪽 귀로 들어간 소리를 차단해서 자신의 목소리를 왼쪽 귀로만 들을 수 있도록 하니까 가수가 갑자기 원래 음색이나 리듬감을 잃어버리고 음정을 제대로 맞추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고 해요. 이렇게 오른쪽 귀로 듣는 게 소리의 처리라든지 목소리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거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른쪽 귀가 우세인지 왼쪽 귀가 우세인지를 파악했다고 하면은 만약에 왼쪽 귀 우세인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발음도 별로 안 좋을 수 있고 더 감정적일 수 있고 음, 언어 처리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른쪽 귀의 우세성을 개발해 주는 게 필요한데요. 토마티스 박사는 오른쪽 귀로 들어가는 소리의 비중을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방식을 통해서 오른쪽 귀의 우세성을 개발해 줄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청각 발성 훈련을 하는데요. 오른쪽 귀에서 좌뇌로, 그리고 후두로, 그리고 다시 오른쪽 귀로 이 피드백 순환 회로를 강화시켜주는 방법을 통해서 오른쪽 귀의 우세성을 개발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언어 발달 그리고 발음을 좋게 하는 데 있어서 귀의 우세성이 중요하다는 걸 설명을 드렸고요. 우세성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고요. 실제로 우세성에 대한 청각 발성 훈련을 원하시면 저를 포함해서 토마티스 전문가에게 문의를 하시면 더 훈련을 받으실 수 있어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